오는 칠월부터 민선 팔 기 인천시 정부가 들어섭니다. 인천시장직 인수위원회는 업무 보고와 공약 정리 등 현재 활동을 활발하게 이어가고 있습니다.
네, 유정복 인천시 정부가 그리는 청사진은 무엇일까요? 유정복 인천시장 당선인이 헬로티비 뉴스를 찾았는데요. 이재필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유정복 인천시장 당선인이 헬로티비와 대담을 통해 민선 팔 기 인천시의 주요 계획을 밝혔습니다. 유정복 당선인은 가장 의지를 갖고 추진할 사업으로 제물포 르네상스를 꼽았습니다. 제물포 르네상스는 유정복 당선인의 일 호 공약으로 인천 내항을 개발해 지역 원도심을 활성화시키는 것이 목표. 특히 그는 인천의 미래비전 실현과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최우선 과제로 두고 있는데 이를 해결할 출발점은 제물포 르네상스라고 강조했습니다.
이것은 어, 미추홀구, 남동구, 서구, 부평구, 계양구에 이르기까지 우리가 원도심을 어떻게 혁신적으로 바꾸느냐에 대한 하나의 모델이 될 것이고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그는 수도권 매립지 종료 계획도 밝혔습니다. 인천만의 자체 매립지를 조성하는 방안을 추진했던 박남춘 인천시 정부. 유정복 당선인은 인천에서 자체 매립지를 만든다고 해서 서울과 경기도에서 함께 사용하는 수도권 매립지를 종료할 수 있겠느냐며 내가 시장 재임 시절 사자 합의로 대체 매립지 조성 토대를 마련했던 만큼 그동안 진행되지 못했던 사자 합의 실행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예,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는 분명한 의지도 갖고 있고 공약도 했고 또 환경부로부터 보고도 이미 받고 그랬기 때문에 이제 시장 취임과 동시에 예, 이런 관련된 기관 그리고 중앙정부하고 협의해서 어, 조속한 시일 내에 매듭을 지원하겠다는 것이 저희 생각이고,
유정복 인천시장 당선인은 인천을 창조적인 도시라고 표현했습니다. 항만과 공항, 해양자원 등을 품고 있는 인천. 그는 관광과 항공, 물류, 바이오 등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딱 맞는 경쟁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 사 차 산업의 중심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을 어, 조금 더 적극적으로 유치하겠다. 거기다 뭐 청년들을 위한 블록체인 특구 문제까지도 검토를 하겠다. 이렇게 한 거는 인천은 다른 지역보다 분명히 선도적으로 이런 문제를 어, 추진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도시다.
예.
유정복 인천시장 당선인이 밝힌 인천의 미래 계획은 십오 일 저녁 헬로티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